안녕하세요. 민사 전문 최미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나홀로 지급명령 신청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급명령이라 함은 어, 일종의 독촉 절차인데요. 보통 민사소송을 제기하면 원고가 소장을 제출을 하고 피고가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원고, 피고 서로 준비서면을 오고 가면서 공방을 해서 최종적으로 판사가 판결을 하는 그런 절차가 이루어지는 것이 민사소송입니다. 그런데 어, 지급명령은 그런 절차들을 좀 생략하고 바로 결정을 내려줄 수 있는 그런 절차인데요. 민사소송법 사백육십이 조에 의하면 지급명령은 금전 기타의 대체물, 돈 같은 걸 말하죠. 금전 기타 대체물이나 유가증권의 일정 수량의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에 대해서 법원은 채권자의 일방적인 신청이 있으면 채무자를 신문하지 않고 채무자에게 그 지급을 명하는 재판인 지급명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차용증이나 뭐 카톡 이런 증거가 있는 대여금 사건 또는 뭐 거래처 간의 물품대금 청구 사건, 임대보증금 청구 사건 이런 것들은 굳이 소송 안 하시고 이런 지급명령이라는 제도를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지급명령은 채권자의 신청서하고 채권자가 낸 증거만 보고 바로 결정을 해주고요. 그 지급명령이 채무자한테 송달이 되고 채무자가 그걸 받고 이 주 안에 이의 제기를 하지 않으면 그대로 확정이 나게 됩니다. 그러면 채권자는 그 확정된 지급명령을 가지고 채무자의 재산에 강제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이 주라는 시간이 길다면 길 수도 있겠지만 뭐 생업에 바쁘고 정신없다 보면은 아, 이의 제기를 해야 되는 이 주라는 시간을 순식간에 어, 놓쳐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지급명령은 채권자로서 굉장히 유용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급명령은 소가가 높던지 낮던지 상관없이 판사님 한 분이 어, 결정을 하시고, 그리고 지급명령은 관할법원이 좀 중요한데요. 지급명령은 어, 이송이라는 제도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관할을 잘못해서 신청서를 제출하면은 어, 신청을 취하를 하고 다시 관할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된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급명령은 채무자의 주소지가 어떤 시나 군 단위까지로 어, 특정이 된다 하시면은 그 시나 군법원이 관할 법원이 될 수도 있어요. 관할 법원을 찾는 방법은 전자소송 관할 법원 찾기를 이용하시면 되시는데요. 어, 여기 들어가셔서 주소를 입력해 보면 예를 들어 채무자의 주소지가 뭐 오산시다 하고 오산시를 입력을 해 보시면 일반 소송을 제기할 때는 수원지방법원이 관할이 되지만 이런 소가가 삼천만 원 이하인 민사 소액사건이나 지급명령은 오산시 법원이라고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오산시 법원에다가 제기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지급명령은 이송이라는 제도가 없어요. 그래서 법원에서 채무자 주소지로 송달을 했는데 주소가 불명이어서 송달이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주소 부족 명령이 나오면 가까운 구청이나 뭐 주민센터 같은 데 가셔가지고 채무자의 초본을 떼볼 수가 있는데 어, 초본을 떼보니까 그 법원이 관할 법원이 아닌 거예요. 이럴 때는 어, 신청을 취하하고 관할인 법원에 다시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지급명령 신청서를 어떻게 전자소송에서 제출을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자소송에 접속을 하셔서 로그인 하시고 민사서류로 들어가세요. 민사서류에 들어가시면 세 번째 탭에 지급명령 독촉 신청이라고 보이시죠? 여기서 지급명령 신청서를 클릭해 주세요. 전자소송 진행에 동의 체크하시고 작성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사건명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적당한 거 찾아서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소가는 어, 우리가 청구하는 원금만 적어주시는 거예요. 청구 금액도 동일하게 원금을 적어주시고 관할 법원 아까 찾기에서 나온 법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당사자 기본 정보로 채권자의 각종 정보들을 입력해 주시는 거예요. 주민번호나 이름, 주소 이런 것들 입력을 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채무자 정보도 입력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구 취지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일 항 금액은 아까 청구 금액 입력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나오는 것이고요. 이 항은 보통 이제 이자를 적는데요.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십니다. 뭐 변제기일 다음 날부터 지급명령 결정정보 송달일까지는 오 퍼센트, 그 다음 날부터는 십이 퍼센트 이렇게 적어주시고 독촉 절차 비용은 밑에 보시면 자동으로 계산되니까 그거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청구 원인을 입력하셔야 되는데요. 미리 한글 파일 같은 걸로 작성하셔서 그 파일을 첨부해 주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파일을 첨부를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피디에프로 변환이 돼서 파일이 첨부가 됩니다.
첨부된 거 확인 가능하시죠? 이제 저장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이제 두 번째로 첨부 서류를 입력하시는 건데요. 첨부 서류는 증거들을 입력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증거들을 미리 어, 피디에프로 저장을 해놨다가 이렇게 끌어오기 해서 파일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차용증 같은 거, 뭐 이런 것들, 송금 거래 내역이나 이런 것들 증거로 첨부해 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증거가 전부 다 첨부가 되셨으면 밑에 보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쭉 확인을 해 보시고 이제 작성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미리 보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내가 작성한 내용이 아, 최종적으로 이렇게 문서화돼서 나타나는구나, 이거를 쭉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내가 썼던 지급명령 신청서랑 그 내용이 잘 첨부가 돼 있는지 처음부터 쭉 넘기시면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증거까지 잘 첨부가 됐구나 확인을 해보시고 마지막에 모든 문서가 이상 없음 확인 체크하시고 이제 비용 납부 단계로 들어가셔서 비용 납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공인인증서 같은 공동인증서로 전자서명하시면 최종적으로 문서 제출이 됩니다.
이렇게 지급명령 신청서를 제출하게 되면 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판사님께서는 지급명령 결정을 내려주시고 그 결정문이 채무자에게 송달이 돼요. 그러면 채무자는 이것을 받아보고 이 주 안에 이의제기를 해야 됩니다. 이 주 안에 채무자 쪽에서 이의제기가 들어오면은 이거는 이제 자동으로 소송으로 전환이 돼요. 그래서 채권자는 원고가 되고 채무자는 피고가 되는 것이고, 원고가 된 채권자한테 인지대를 추가로 납부하라는 보정명령이 나와서 인지대를 추가로 납부하시면 이제 보통의 민사소송으로 전환돼서 서로 원고 피고 다투면서 최종 판결까지 받아야 하는 그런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지급명령을 나홀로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지급명령이 소송에 비해서 굉장히 간단하고 편리한 제도예요. 그리고 채무자 입장에서도 채권자가 백날 말로써 갚아라 갚아라 하는 것보다 법원으로부터 이런 결정문을 받는 것이 심리적 압박이 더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지급명령 제도를 활용하셔서 어, 못 받은 돈 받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하세요. 감사합니다.